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꾸미입니다. 자, 꾸미가 3탄을 들고 왔습니다. 뿌이! <laughs> 네, 약간의 현타가 왔습니다. <laughs> 오프닝 할 때마다 이게 뭔 지랄인지, 예. 아무튼 일단은 오늘은 제가 솔직히 운동이 너무 하기 싫었어요. 그래서 원래 하려고 했던 운동이 있었는데 그걸 좀 뒤엎고 약간 내 마음을 리프레시하기 위해서 신나는 게 필요하다라는 결론을 내렸어요. 그래서 준비한 운동, 흥둥이님들의 여돌 다이어트 댄스 꿀잼 보장 트와이스 치얼업 따라하고 2주 동안 5kg 도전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진짜로 운동하다가 좀 지겹다 싶을 때마다 흥둥이님 영상 보면서 다이어트 댄스 같은 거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영상 정말 유익합니다. 잠깐 동안 하는데 어떨까요? 한번 우리 같이 해보실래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자, 오늘은 흥둥이님의 여돌 다이어트 꿀잼 보장 트와이스 치얼업 따라하고 2주간 5kg 도전 영상을 따라해 보았습니다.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굉장히 재미나게 했거든요. 이게 운동이 계속 하다 보면 사람이 지겨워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약간 이런 다이어트 댄스 빰빰빰빰빰빰빰빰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면 조금 더 마음이 편안해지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봐요. 재밌어. 너무 재밌어. 어쨌든 오늘은 제가 뭐 다른 서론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저 여러분들께 재미난 영상을 보여드리는 게 제 목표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열심히 운동하는 모습 보여드릴 것이고요. 앞으로도 예뻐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노력하는 꾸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에 4탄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